안녕하세요. 우아한형제, <laughs> 우아한형제 김진환.
김민석.
송호근입니다.
네, 오늘, 오늘 저희 여기 서울대공원 나와 있죠. 왜 우리 서울대공원 왜 나왔죠?
아, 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촬영하려고 나왔죠.
누가 김민석일까요?
안...
누...
<laughs> 아, 아 김민석.
제가 김민석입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 송호근.
송호근입니다.
네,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가져오신 차량 어떻게 되시, 되시죠?
네. 오늘 가져온 차량은 X five 오공이 차량이고요.
네.
색상은 미네랄 화이트 색상입니다.
아, 그렇게 식상하게 자꾸 리뷰하실 건가요?
어... <laughs> 재밌게요.
좀 재밌게 해보라고요. 얘는 그릴이 왜 검정 색깔이에요?
주인님 맘속처럼 시꺼멓네요.
<laughs>
대리님, 대리님, 네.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깨끗하다고요.
<laughs>
맞죠? 깨끗하죠? 깨끗하다고 해.
저는 아직 막내이기 때문에 좀 말을 아끼겠지만, 그러니까 이 색상보다 조금 더 어둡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프로 모델이기 때문에 그릴이 검정색 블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플러그인만 이 색깔로 나오지 않나요? 뭐 나오는 차 있어요? 플러그인 아니면 엠 육십만 이걸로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은 제가 만약에 사십아이 차량 사게 되면은 블랙 그릴 하고 싶은데 주인님 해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말만 해요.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
송주임한테 말씀해 주시면
결제도 직, <laughs> 결제도 직접 해주시나요?
<laughs> 제가 전면부 담당이고요. 오늘 <laughs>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어, 이 모델 일단은 프로 모델이잖아요.
네.
M팩 모델이 아닙니다. 프로 모델을 더 비싸고 더 스포티한 그런 외관을 갖고 있는 모델인데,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진환 대리의 맘속처럼 시꺼먼 이런 어, 스포티한 그릴을 가지고 있고요.
아, 검지 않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 모델 하, 플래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플래그십 하이브리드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어, BMW 그릴마저도 이 파란색으로 테두리가 돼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네네. 혹시 그러면 이제 저희가 측면으로 왔는데, 측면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김민석 주임이 한번 리뷰를 도와드리, 김민석 주임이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측면 바로 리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측면은 그렇게 볼 게 엄청 많진 않아요. 그래서 빠르고 간략하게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옆쪽으로 봐주시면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완속 충전이 가능한 포트가 있습니다.
음, 네.
이십오 년형으로 넘어오면서 충전 속도가 칠에서 십일 킬로와트까지 증가가 돼서 확실히 완속 충전했을 때 좀 빠르게 충전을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한 시간 정도 빨라진다 라고 봐줘도 네, 확실합니다.
뭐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빨라지나요? 확실한가요?
확실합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그럼 몇
네.
네.
킬로까지 가요?
저희가 완충을 했을 때는 전기 주행 가는 거리가 거의 백 킬로미터까지 나온다라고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는 정말 백이십까지 가는 리뷰가 있을 정도로 상당히 오래 갑니다. 앞쪽에 봐주시면은 이십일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네, 확실히 조금 차체가 큰 만큼 조금 큰 휠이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 프로 차량이다 보니까 확실히 빨간색 캘리퍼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파란색 캘리퍼인 일반 M스포츠 패키지 차량보다 조금 더 역동적이고 스포티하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캐릭터 라인이 아닐까 싶어요.
아, 캐릭터 라인.
후드와 보통 측면부의 캐릭터 라인이 상당히 많은데 확실히 X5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 스포티한 차량, 조금 남성미를 강조한 차량이기 때문에 캐릭터 라인이 조금 이렇게 뻗쳐가지고 좀 이렇게 가는 느낌.
네. X5 후면을 보시면은 이게 법인 번호판이네요. 이거 원래 저희 다 흰 색깔인데 무엇보다 이거 트렁크 먼저 저희 열어봐야 돼요. X5는 이렇게 clamshell, 그러니까 두 가지잖아요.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 꼭 필요하잖아요. 이거 이거 왜 필요하죠? 에어 서스펜션? 왜, 왜 필요해요?
어, 이제 물건을 실을 때 내가 키가 작다.
어,
근데 이게 실을 때 불편하잖아요.
아 제가 키가 아, 네.
예.
한번 올라와 보실래요? 여기 되게 아, 그게 <laughs> 자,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명, 성인 남자 두 명, 그리고 한 명 더 앉아도 되는데 이렇게 앉아도 다 버텨 올라간다. 우와,
<gasps> 올라가는 게 느껴지시죠?
그쵸? 대박이다.
아, 이거 자도 되겠어요.
<laughs>
차박스트.
에어 서스펜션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어, 진짜 모든 부분에서 이제 팔방미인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 진짜 너무 이쁘네. 어떻게 이거, 그리고 이거 저희 오월 달부터 평생 엔진오일 쿠폰 들어가잖아요. 정, 얘도 플러그인도 포함일까요?
그렇죠.
플러그인도 포함입니다.
아, 포함이구나.
전차종 포함이니까 네, 많이 찾아주세요.
어.
<laughs> 많이 찾아주세요.
그래서 제가 후면도 안내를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트렁크, 트렁크를 열어보면
엄마가 버린 건가?
진짜 저희가 이렇게 노력합니다. 진짜 어, 한번 연락 꼭 주세요. 네.
네.
아, 이제 이 열에 저희 들어왔고요. 이 열 같은 경우는 태블릿도 설치해서 볼 수 있고 여기 C타입 포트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four zone 에어 공조 시스템이 있으니까 양쪽으로 다 조절하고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탄 건 오 시트지만 칠 시트 같은 경우는 이 열 reclining도 있어서 뒤로 넘기는 기능도 다 챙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차 너무 좋은데요?
어, 진부하다.
저희 호근 주임이 한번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거 직접 몸으로 몸소 보여주겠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선루프가 정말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한번 보여주겠다고 해서 선루프를 지금 연 것 같거든요. BMW에 대해서 궁금하다 또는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다, 어, 전화할 수 있습니다. 전화 한번 주세요.
사인해드릴게요.
저희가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래봬도 이분 이렇게 생겼어도 차 잘 팔아요. 한번 전화해보세요. 또 다 또 다르거든요. 또 이 사람. 고객님께 어떻게 잘해줄 수 있는지 한번 안내해 주시죠.
어, 일단은 고객님에 맞는 그런 어, 고객님 상황에 맞는 고객님에 맞는 그런 어, 금융 금융 설계와
제가 사실 입사하기 전에는 <laughs> 어, BMW 차량을 상당히 좋아했기 때문에 차량을 정말 많이 팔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고객분들을 많이 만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근데 정말 BMW 차량들 많이 사랑해 주시니까 문의도 엄청 오세요. 그러니까 저한테 와주시면은 정말 처음에는 남기는 거 없이 꾸준하게 남기는 거 없이 좋은 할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헛소리 하지.
우리 주임한테 연락 많이 주세요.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입니다.
아, 이쪽한테는 좀 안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저한테 조금만 몰아주신다면.
본인 본인 머리.
<laughs>
이 세계 벽 절대 안 높아. 할 수 있어. 남자는 뭐? 자신감! 자신감! 남자는 뭐? 자신감이야. 일단 붙어봐야 될 거 아니야. 저질러 보고 깨지고 타고 가슴만 뛰는 축구선수가 아니야. 가슴하고 내가 같이 뛰어야 돼.
B M W, the ultimate driving machine.